아, 오늘은 저기 어디냐, 한국 가는 날이어가지고 얼마 만에 한국을 가는지 너무 떨리네요. 일단 입어서 아, 일본입니다. 일본. 아, 씨발, 세 시간 경유인데 지금 벌써 한 시간 잡아먹었습니다. 어, 어디 가야? 어, 줄이 긴데 여기는. 아, 또 나가 필라. 아, 아, 음, 분위기가 좋은. 얼마나 맛있. 기와미. 아, 이제 여기가 이제 이 맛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아, 이런 그 동양에서의 그 라면 국물의 진, 진득함은 그 어떤 나라도 설명할 수가 없다. 뭐 예를 들어서 서양, 뭐 유럽 이런 데서 어, 이 먹는 사람들이 거기서 내는 국물들이 동양인들의 그 음식의 라면 이런 데 들어가는 그 진득한 국물의 맛은 절대 낼 수가 없다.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씨발, 맛있겠다. 우와, 잠깐만. 씨발. 집에갖고 하지 이제 모자이크 해달라는 사람은 해주고. 다른 애들이 몰랐을 때는 다른 어. 아, 일본에 도착을 했는데, 아, 이게 너무 여행하기 애매한 시간 동안에 도쿄라는 곳에 예약이 돼 있다 보니까 비행기가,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어, 일단 한번 여행을 한번 해보고자. 아, 이제 저 뭐야, 지하철.
You can take, but it takes long, very long.
아, 어,
This one, okay? Going to No, this one.
현금을 뽑아야 된다는데 현금이 없어. 아, 아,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씨발 딱 만엔이 뽑히네. 어, 한 돈도 나오고 그래야지. 지금 돈은 뽑았습니다. 만엔 한 십만 원이라 치고 아, 찾아가 보겠습니다.
えっと、ヤマトは乗せないで、あの、アクセスで。
어. 아, 씨발 여행하기 힘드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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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hi. Where you from?
Saudi Arabia.
Saudi Arabia. 아, يلا خلاص.
خلاص خلصنا.
<laughs>
والله كل حاجة، والله احنا السعوديين سعوديين.
일단 지금 호스텔에 전화를 했는데 호스텔에서는 늦게 와도 좋으니 늦게 와도 받아주니 천천히라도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네. 가자. 신주쿠, 신주쿠. 음. 아, 역무원이 가르쳐주는 아, 길이 너무 헷갈립니다. 한 십 년 전에 두 번 정도 왔었는데 그 당시에는 뭐 그렇게 되게 어렵지도 않았는데 아, 이제 좀 헷갈린다 이거지. 네, 내가 여기를 어떻게 찾아왔는지도 기억 하나도 안 납니다.
Please use this door.
아, 오케이.
And today's code is two nine.
야, 아, 육 층 겁나 높고. 아, 이제 아, 뭐야 이거. 아, 지금 여기서 아, 일단 아, 체크인을 하고 나왔는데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자기는 굉장히 글렀습니다. 지금 새벽 한 시거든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길 괜히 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냥 네, 코바. 고양이 바야? 오픈 시간이 이십사 시? 물음표. 이런 식으로 돼 있네.
Japan first time?
아,
さんかいめ、 three time.
음, 삼, 삼
いや、さん、さんかい。
三回、三回。 <laughs> 三回。 아, どこどこすごい。すごい、すごい。あ、あ、 good, good.
ああ、この、thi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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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ese. Good. 아, good. 아,
Excuse me.
아, ビール。
ハイボール。
ビールですか。
ハイボール。いや。
ハイボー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는 이제 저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여기서 다들 술집을 새벽 다섯 시까지 한다 하더라고요. 그러면 한번 가보는 거지.
上行ってこいよ。上あるから、カラ
阿佐ヶ谷ちゃん。これ絶対イエーイ、イエーイ、 Thank you。
クレイジーな Japanese がいたよ。これもう全部ムービーと。
山口百恵とかのコンサートとか行ったりして。
え、そうなんですか。
一芸みたいな。
나.
Now?
え、こっちもやって。
渚のシンドバッドの世界だって。でも小学校でしょ。
あ、もうまだまだだ。
あ、幼稚園か。
できないよね。
아.
俺が小学校ろくねんの時から。
その
코스터, 코스터.
自分のお兄ちゃんの愛には。
아, 취하네요. 저 집은 내가 봤을 때 고프로를 켰어도 존나 반겼을 분위기인데, 아, 그 너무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해치고 싶지 않거든. 그래서 안, 안 켰습니다. 아, 오늘 술을 막 이빠이 마신 건 아닌데 그 취한 느낌이 좀 있네요.